안녕하세요. 난장입니다. 메탈맨 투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드디어 여덟 보스 중 마지막 퀵맨 스테이지의 시간이 왔습니다. 퀵맨 스테이지는 록맨 투뿐만이 아닌 시리즈 전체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의 고난이도로 유명합니다. 자비 없는 즉사 레이저 임팩트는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잊을 수 없을 만큼 강렬하지요.
그럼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겠죠?
그런 거 없습니다. 죽고 또 죽고 계속 죽으며 외워야만 돌파 가능한 디자인이라서요. 플래시맨의 특수 무기 타임 스토퍼를 쓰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만, 그렇게 되면 타임 스토퍼를 퀵맨에게 쓸 수 없게 되는 외통수에 걸리게 됩니다. 퀵맨은 록맨 투 보스 중에서 난이도 높은 편에 속하는 보스라 어떤 선택을 하든 유저는 고통받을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라고 할까요?
타임 스토퍼가 아예 없다면 더 괴롭겠네요.
그렇죠. 그래서 플래시맨 스테이지는 필히 클리어하고 오는 게 좋습니다. 아니, 그냥 퀵맨 스테이지는 마지막에 하세요. 이캔도 많이 모아두고요. 아무것도 모르고 게임 초반에 퀵맨 스테이지를 고르면 남는 건 스트레스밖에 없죠.
레이저 정말 살벌하게 날아오는군요.
약간의 여유도 허용하지 않습니다. 지금이야 지겹도록 많이 플레이해서 별 어려움 없이 돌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만, 제가 꼬꼬마였던 시절에는 정말 공략도 없었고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생생하네요. 지금은 공략도 널려있고 강제 세이브 같은 것도 생겼으니 세상 참 편해졌습니다.
나이 먹고 신세 한탄하면 요즘은 꼰대 소리 들어요.
아, 나는 너무 일찍 태어났어. 즉사 레이저 지대를 넘기면 등장하는 스나이퍼 아머 두 대, 제작자의 악의가 느껴지십니까? 벌써 보스방이네요. 퀵맨을 노데미지로 클리어하려면 약간의 전법이 필요합니다. 약점인 타임 스토퍼는 퀵맨의 체력을 반 정도만 깎아주기 때문에 나머지 반은 전략적으로 대처해야 노데미지 클리어가 가능하죠. 먼저 매느님, 버블리드 등으로 가드 자세를 만들고 난 후에 약점 무기급 효율을 보이는 크래시 봄을 재빨리 이연타. 체력을 반쯤 줄였다 싶으면 망설이지 말고 더 월드!
ま、まったく、体が動かん。俺が時を止めた。
시간을 멈추는 장면이 나오면 왠지 모르게 저저 드립을 치고 싶어진단 말이죠. 너는 날 화나게 했다.
이제 좀 하이한 기분이 되셨나요?
다음 시간까지 안녕.